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예, 지성불교연구원 예, 원장 예, 이태승입니다. 예, 오늘은 그 대승불교 사상탐구 예, 다섯 번째 시간으로요. 어, 진리의 몸을 얻기 위한 보살의 실천행, 유마경 방편품에 나타나는 법신의 이해라는 예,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 강의에 대해서 어, 뭐 미리 좀 양해를 구하, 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이전에 그 유튜브에 올린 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저도 이제 자꾸 듣다 보니까 조금 보완도 필요하고 약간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조금 제목을, 원래는 그 여래의 몸을 얻기 위한 보살의 실천행이라고 했었는데 오늘은 그 새롭게 그 진리의 몸을 얻기 위한 보살의 실천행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그 이전에 들어주신 분들이 계시면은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예, 들어봐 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예, 이 유마경은 그 대승불교 사상을, 그 대승불교를 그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어서요. 저도 자꾸 이 유마경에 읽다 보니까 유마경의 새로운 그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들이 자꾸 나타나서 이렇게 그 자료를 만들고 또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오늘 하려는 얘기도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어서 예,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유마경은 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 한문 번역으로는 구마라집 대사의 유마일 소설경이 굉장히 그 중요하게 그 간주되어서 많이 읽히고 있지만요. 실질적으로 이제 많은 번역이 있고 그 중에 이제 현장 스님 번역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마라집은 유마일 소설경, 현장은 설무구칭경. 예, 그래서 요 설무구, 설무구칭이 요게 이제 유마, 그래서 비말라 키르티 유마대사 이름이라는 것 알고 계시겠죠. 예, 그래서 여기 구마라집 그 대사의 번역에 그 유마일 소설경의 불국품, 방편품, 제자품, 보살품, 문수사리, 문질품 해가지고 이게 전체 열네 개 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하여튼 요 앞부분에 불국품, 방편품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예, 중요한 내용들이 예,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을 예, 여러분들한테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리고 유마경 산스크리트 본이 예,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티베트 포탈라궁에서 예, 발견이 되어서 지금 일본에서 이제 좋은 그런 번역과 자료가 나오, 이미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참고해서 예, 살펴볼 수 있고요. 예, 저는 이 우예기역을 예, 주로 뭐 이렇게 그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우예기역을 참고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얘기하려고 하는 내용은 사실 어떻게 보면 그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스토리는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이냐 하면 예, 여기 방편품에 요 있는 것처럼 요 유마대사가 방편으로 병이 있는 것을 나타내었다. 그래서 유마거사가 사실 그 병이 났다라는 이제 그런 소식이 많이 전해지거든요. 이 유마경 안에 이제 그 내용에서. 그랬을 때 이제 유마대사가 워낙 이제 유명하신 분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문병을 가서 예, 문안을 하고 또 왜 병이 났느냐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묻고 하니까 유마대사가 이제 자신의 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런 얘기 중에 그 상당히 그 우리 인간의 이 신체, 우리 인간의 몸이 굉장히 좀 허망하고 또 부실하고 또 이게 무슨 아지랭이처럼 어 뭔가 이렇게 그 굳건한 실체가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나약하고 어 좀 뭔가 이런 얘기를 그 상당히 상세하게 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부실하고 뭔가 이렇게 참 허망한 이 몸이 그게 바로 여래의 몸이 된다 라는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의미 깊은 그런 내용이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유- 유마거사가 이제 방편으로 그 병이 났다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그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마대사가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몸은 무상하고 뭔가 이렇게 무강, 강하지 않다, 허약하다, 뭐 이런 얘기고요. 무력하고 어, 무견하고 또 빠르게 썩고 또 믿을 것도 못 되고 고뇌의 원인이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 몸은 예, 바다의 물방울과 같고 이 몸은 어, 거품과 같고 아지랑이 같고 파초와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이 이렇게 굳건하지 못하고 허망한 것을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뒤편에 가도 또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몸에는 그 뭐 아가 없고 또 아가 없고 또 갖가지 그런 더 수명 또 뭐 수명도 없고 또 불변의 어떤 그런 개체도 없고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또 이 몸은 또 부실하고 텅 비었고 또 이 몸은 뭐 무작이고 이 몸은 어, 부정하고 뭐 이런 식의 우리 몸에 대해서 허망한 내용을 상당히 세밀하게 얘기를 해요. 어, 그런데 이제 요 중에 요렇게 이제 허망한 요런 내용 중에 여기 이제 십 번 부분인데요. 십 번 부분에서 얘기하는 내용이 그 산스크리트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그 금강경에서 나오는 사상이라는 거 있잖아요. 아상, 인상, 수자상, 어, 중생상이라고 하는 그 사상이라는 그런 내용의 용어하고 똑같은 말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그 유마경에서는 뭐 한두 개가 조금 그 더 나와요. 그래서 유마경에서는 이 몸은 돼지와 같이 작용이 없고 물과 같이 무아이고 불과 같이 수명이 없고 어, 바람과 같이 개화가 없고 허공과 같이 자성이 없다. 그래서 여기 아나트만, 어, 아트만, 지바, 뿌드갈라, 스바부아바 뭐 이런 식의 그런 용어들이 나오는 것이, 이런 것들은 이제 이 그 유마경하고 금강경하고의 어떤 유사, 뭔가 이렇게 친연성을 얘기해 주는 내용이라고 하지만, 아, 그런 말이지만 실제 이제 대승의 일반적인 어떤 사유 방식하고 뭐 상당히 유사한 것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대승불교가 좀 이렇게 서로 소통되는 뭔가 이렇게 관련이 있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우리 몸이 허망하고, 소위 말해서 중생의 몸이 허망하고 부실하고 어, 허약하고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한 뒤에는, 그런데 이제 새로운 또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이러한 허망한 몸을 좋아할 것이 못 됩니다. 마땅히 불신을 존귀하게 생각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불신이 곧 법신이니까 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갖고 있는 중생의 몸이 허망한 것이, 어, 허망한 것에 이렇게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불신을 존귀하게 생각해라. 그러니까 이 불신이라는 부처의 몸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처의 몸이라는 것은 산스크리트 본에서는 여래의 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런데 왜 불신을 존귀하게 생각하라고 하냐면은 불신은 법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법신, 진리의 몸을 그 중생의 몸이 진리의 몸으로서 존귀하게 생각하고 또 진리의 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런 어떤 보살의 행을 해야 되느냐 하는 내용들이 그 이어서 이렇게 쫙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그 앞부분에서 나온 요 한역 부분을 산스크리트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산스크리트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따트라 유스마비르 에밤 루페 루페카예 니르 니르비트비라가 우뚜빠디타비아스 따타가 따타가타카에 자 스프리호 스프리호트빠다이 따비아 다르마까요히 마르샤 따타가타까요 다나 니르자타 실라 니르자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우예끼의 그 범어 사본에 이렇게 나오고요. 요 내용은 그러므로 당신들은 이 몸에 대하여 실망과 무관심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리고 여래의 몸에 대하여 열망을 일으켜야 합니다.
여러분, 여래의 몸이란 진리의 몸입니다. 그것은 보시에서 생기고 계율에서 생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진리의 몸인 여래의 몸은 보시, 지계 이런 식의 어떤 보살의 행으로부터 생긴다 하는 것들이 그 나타나는데, 그 내용도 물론 구마라, 이 구마라집 대사의 요 한문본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요 그 여래의 몸을 그 만드는, 여래의 몸이 되기 위한 갖가지 보살의 실천행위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이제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랬을 때 그 산스크리트 본을 이렇게 그 번역을 해보면요, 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 여러분, 여래의 몸이란 실로 진리의 몸입니다. 보시로부터 생기고 계율로부터 생기고 삼매로부터 생기고 지혜로부터 생기고 해탈로부터 생기고 해탈한 것을 아는 견해, 해탈지견으로부터 생깁니다. 또 자비희사로부터 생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갖가지 그런 보살이 실천하는 갖가지 행, 행동, 행위, 신구의 삼업의 그런 행위를 이렇게 쭉 그 얘기해서 이런 것으로부터 여래의 몸, 진리의 몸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세밀하게 이렇게 전개가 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끝에 모든 선법을 얻는 것으로부터 생기고 진리로부터 생기고 진실로 생, 진실로부터 생기고 불방일로부터 생깁니다. 여러분, 여래의 몸은 헤아릴 수 없는 훌륭한 행위로부터 생기는 것으로 여러분은 그 여래의 몸에 대해 열망을 일으켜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중생들의 모든 번뇌와 병을 끊기 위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위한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 산스크리트 본에도 나오는데요. 이제 이제 이렇게 진리의 그 중생의 몸인데 허약하고 진짜 나약한 중생의 몸이지만 그 몸이 여래의 몸으로서 진리의 몸이 될 수 있는데, 그 진리의 몸이 되기 위한 보살의 실천행으로서 얘기되어지는 이 방편품에서 얘기되어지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그 앞서서 유마경의 그 불국품과 보살품에서 그, 그 보살이 실천하는 갖가지 행위가 있었죠. 그래서 불국품에서는 보살의 정토, 그러니까 불국토를 만들기 위해서 그 실천해야 되는 행위, 그리고 그 보살품에서는 그 여래의 도량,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게 어떤 것이냐 라는 것을 얘기하는 구체적인 그런 보살의 실천행을 얘기를 했는데, 그런 내용하고 오늘 얘기하는 이 방편품의 내용이 유사한 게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보면 뭐 기본적으로 육바라밀이라든가 요 사무량 자비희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또 세밀한 부분에서의 그런 어떤 사, 뭐 내용들이 상당히 이렇게 관련이 되는 것이 많아요. 그랬을 때 이런 어떤 진리의 몸이 만들어질 수 있는 보살의 이런 실천 행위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이제 대승불교에서 보살, 보살들이 행해야 되는 행위 또는 실천 행위로서 이렇게 그 강조되고 중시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대승불교에 있어서의 실천, 대승불교 보살이 구체적으로 어떤 실천과 어떤 마음가짐을 갖는가 하는 것들을 오늘 요런 그 방편품에 나오는 이런 진리의 몸이 되기 위한 보살의 실천행은 그런 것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보살의 실천행하고 앞서 나온 불국품과 그 불, 그 불국품과 보살품에 나오는 그런 실천행들 가운데 뭐 서로 이렇게 유사하고 관계되는 이런 내용들은, 이런 것들은 아마 대승불교에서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실천 수행이라고 우리가 단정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물론 이런 어떤 보살의 실천 행위라는 것이 결국 우리 인간의 어떤 내면의 그런 어떤 심성에서 그 갖추어지고 또 드러내야 되는 실, 그런 그 실천 행들인데, 이런 것의 의미는 제가 요 근래 그 지난 삼월에 반야심경에 대해서 책을 썼고요. 그 반야심경에 대해서 이제 글을 쓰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반야심경에서 제법 자성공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법 자성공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걸 우리가 뭐 대승불교 입장에서는 반야바라밀, 지혜의 완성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지혜의 완성이라는 것은 공성을 통찰해야 되는 건데, 공성이라는 것은 실체가 없다는 거를 정확히 아는 건데, 그때 이제 실체 개념으로서 얘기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것은 브라만이라든가 아트만이라든가 뭐 이런 개념, 그리고 이런 개념은 이제 서양에서 얘기하는 그런 신의 개념하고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신이라든가 브라만, 아트만 이런 데서 벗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에서 벗어나는 입장에서 불교는 이제 그 제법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시를 했죠. 근데 이제 제법의 개념을 또 그것을 이제 뭔가 절대적으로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비판하면서 그걸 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어떤 공성에 눈을 뜨고 그런 어떤 실체의 개념을 벗어났을 때, 뭔가 절대적인 게 있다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개념에서 완전히 벗어난 공성을 스스로 느끼고 합의를 했을 때, 공성을 체득했을 때, 소위 말해서 지혜가 완성되었을 때, 그때 드러나는 인간의 어떤 그런 풍요로운 마음, 그런 것을 이제 저는 여기서 선성이라는 말을 썼어요. 선한 마음.
근데 이제 저는 어, 이런 선성이란 말도 뭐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쓰는 말이지만 조금 불교 고유 용어로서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절대적인 실체 개념이 아니라 인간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심성을 드러내는 말로 어, 뭐 방편적으로 뭐 불성이라는 말도 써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요즘은 하는데, 어쨌든 그런 실체의 개념에 벗어났을 때 인간이 갖고 있는 아주 훌륭한 좋은 마음들, 네, 그런 것들은 반야바라밀다의 어떤 성취가 이루어졌을 때 그런 선성에 눈을 뜬다. 그리고 그 눈을 뜬다는 것은 그런 마음을 일으켜서 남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소위 말해 이타자리를 실천한다 하는 그런 개념하고 이어진다고 생각이 들고, 따라서 이제 그런 것을 글을 썼는데요. 에, 여기에서 어, 여기 이 반야바라밀다 이념인 공성에 대한 통찰을 통해 우리들은 다양한 실체적 개성을 벗어나 연기적인 관계 속에 있는 자신과 타자의 관계 내지 나아가 인간이 지닌 풍요로운 내면의 선성에 눈을 뜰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과 타자의 선성에 눈을 뜸으로써 우리들은 보살의 실천행으로서 이타자리의 의지를 증장시켜 인간의 삶을 더욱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예, 그랬을 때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선성, 뭐 불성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정확하게 표현할 때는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보살의 실천행, 그런 실천행은 진리의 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실천행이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면 아마 우리가 그 불교, 특히 대승불교를 이해하는 방식에서는 좀 명확하고 분명하게 어떤 그 뭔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그 제가 그 대승불교 사상탐구 다섯 번째 시간에 예, 진리의 몸을 위해, 위한 그 보살의 실천행위라는 이런 내용으로 강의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강의는 이전에 했던 것을 조금 보완해서, 이전에 했던 거는 이제 제가 <laughs> 삭제, 폐기했고요. 요 새로 만든 건데요. 예, 뭐 내용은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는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들이 이제 그 보살이라는 대승불교의 중요한 보살이 구체적으로 행한 실천행으로서 그런 어떤 공성을 통찰했을 때 드러나는 그런 마음가짐, 선성, 이런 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아마 오늘 우리들은 조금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앞으로 더욱더 이제 좀 세밀하게 살펴서 구체적으로 보살이 실천하는 구체적인 실천 어떤 행위, 행위, 신구의 삼업의 행위로 이렇게 간주를 할 수 있고 또 그런 것에 대해서 정확한 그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예, 제 강의를 예, 이렇게 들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신 예, 분들 예, 감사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